안녕하세요. 좀 놀아본 누나입니다. 오늘은 바람피는 유부녀들의 특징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부녀들도 바람을 핀다 해도 현장을 잡아내기는 쉽지 않습니다. 유부녀들의 경우에도 직장을 다니고 있는 경우, 집에서 살림만을 하는 경우와는 다르고, 또한 작정하고 바람피겠다는데 증거를 남겨 의심을 받고자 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겁니다. 스마트폰에 증거를 남기는 여자는 바람필 자격도 없는 거겠죠. 그렇게 허술하게 저 바람핍니다 하는 사람은 없을 테니 알아서 주의할 거고, 또한 예쁘게 꾸미고 나가거나 속옷은 따로 들고 나가거나 다 밖에서 해결 가능합니다. 또한 바람피는 유부녀 중에 술 마시고 밤 늦게 들어오는 여자는 거의 없습니다. 다 낮에 알아서 해결하고 남편보다는 최소한 일찍 집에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그나마 알리바이는 확실해 보이지만 가장 합리적인 의심을 해볼 수 있는 상황에서 큰 특징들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마트에 장 보러 가는 일이 잦다. 마트에 장을 보러 가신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아무리 인터넷으로 장을 보고 새벽에 배송을 한다 한들 직접 보고 사야 하는 물건들이 꽤 많은 건 사실입니다. 그렇다 보니 마트에 장을 보러 가는 주부들이 많습니다만 보통 살거리들을 적어서 평균 일주일에 한 번 정도 갈 거랍니다. 그러나 바람을 피고 있는 여자라면 마트에 장 보러 가는 일이 잦을 거고 장바구니에 항상 원화도 가득 채워올 겁니다. 장바구니를 들고 일주일에 외출이 세 번 정도 된다면 바람을 피고 있을 수도 있다는 의심을 해볼 필요도 있을 수도 있다고 봐야 할 겁니다. 두 번째, 남편도 알고 있는 여자친구와의 만남이 잦다. 알리바이가 확실하려면 누군가와 함께 있어야 하겠죠? 그래서 친구 중에서도 여자친구와의 만남이 잦다거나 얘기할 때 항상 등장하곤 합니다. 핑계를 대다 보면 어쩔 수 없이 여사친 중에 한 명은 얘기를 해야 하는 상황이 발생합니다. 또한 여사친과 남편이 본 적이 있고 알고 있는 사이이기에 의심할 여지가 없게 만들곤 합니다. 하지만 그 여자친구와의 만남이 부쩍 잦다면 한 번 정도 생각할 필요도 있는데, 예를 들어 여사친이 결혼 준비를 한다거나 가족 간에 불화하거나 큰 일을 당해 도움을 줘야 한다는 식으로 자주 만날 수밖에 없는 핑계나 알리바이를 만들어버리면 절친이기에 만나서 위로하고 도와줄 수밖에 없는 상황을 연출하게 될 수밖에 없으니 한번 고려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세 번째, 외출을 하는 시간과 집에 들어오는 시간이 불규칙적이다. 바람피는 유부녀들이 가장 해결해야 하는 부분은 바로 외출입니다. 주로 집에서 살림을 하는 여자분이라면 어떻게든 나갈 핑계를 만들어야 하고, 직장을 다니는 여자라면 어떻게든 늦지 않게 들어오려는 노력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보통 퇴근 시간이나 운동이나 문화센터를 가는 요일과 시간이 정해져 있을 텐데 이런 시간들이 불규칙적인 부분이 많다면 한 번쯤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남자 입장에서는 매일 정시 출퇴근하는 사람이라면 중간에 집에 들어오기 쉽지 않은데 만약 의심이 든다면 낮 시간에 집에 들어왔을 때 여자가 집에 없는데 일정이 없는 외출일 경우 어디 갔냐고 물어볼 때 대답이 시원치 않을 경우가 있는데 이럴 때가 바람을 피우고 있다고 봐야 할 거랍니다. 네 번째, 너무나도 당당한 경우. 평소 일상대로 생활하기에 큰 특징이라고 하면 대놓고 바람을 피는 유부녀들도 있다는 겁니다. 남편의 무관심일 수도 있겠지만 그냥 스마트폰도 연락이 오는 대로 문자나 전화를 받을 수도 있고 꾸미는 걸 좋아하고 외출도 자연스럽고 술도 마시고 늦게 들어올 수도 있는 거라 아무 꺼리낌 없이 행동을 자연스럽게 하다 보니 긴장 없이 적당히 넘어가고 오히려 너무 당당하고 뻔뻔하기까지 해서 의심을 받지 않는 경우인데 이런 여자분들도 꽤나 있다고 봅니다. 평소 잘 놀고 잘 다니는 여성분이라면 그러려니 하고 생각하시는 남자분들도 있나 봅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의 다양한 의견을 댓글에 꼭 남겨주세요. 오늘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좀 놀아본 누나는 여러분의 행복하고 건강한 사랑을 위해 항상 응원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